그리고 여러분 노브라 잠옷 만들어 달라는 분들이 꾸준히 계신데요. 그 제작으로는 몰드를 따로 만들고 있어가지고 바로 지금 당장 조금 나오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좀 예민해요. 그래서 몰드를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시중에 들어가는 브라 패드들을 열심히 찾아봤고 진짜 많이 사보고 진짜 많이 입어봤는데요. 그러니까 내 입맛에 100% 맞는 게 없다. 그래서 또 만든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린다. 하지만 여러분 그 이번 주 빠르면 이번 주에 사입 제품으로 노브라 잠옷들이 몇 개 올라가거든요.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근데 사입 제품도 제가 아무거나 올려놓지 않거든요. 항상 다 입어보고 한 달 이상 착용해요. 무조건 무조건 한 달 이상 착용하고 착용감이 괜찮은 것들로만 올려요. 그래서 사입 제품도 저희 괜찮은 것만 찾아서 제가 올리고 있으니까 노브라 잠옷 빠르면 주말 정도에 올라갑니다. 진짜 되게 많이 올라가요. 그리고 겨울 수면 잠옷 언제 나오냐, 겨울 뚜뚜한 거 언제 나오냐, 이 문의가 진짜 많은데요. 지금 아직은 뚜툼한, 아니 날씨가 좀 추워지긴 했는데 뚜툼한 거를 입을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생산 중이기 때문에 바로 입고는 어렵고요. 추석 지나고 10월 중순에서 말고 사이 그쯤에 입고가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진행했던 상품들 재입고 되고요. 그 다음에 새로 수면 잠옷 몇 개 올라가는데 그것도 10월 중순에서 10월 말쯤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러분 키티 카라 없는 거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당연히 가져왔죠. 요 디자인 있고요. 카라 없는 디자인이에요. 요 디자인 있고요. 요 디자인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은 카라가 없습니다. 라운드 형태예요. 가격 질문이 진짜 많은데요. 여러분 키티는 다른 캐릭터들보다 라이센스 가격이 진짜 비싸요. 여러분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비싼데요. 그리고 키티는 여러분 국내에서 만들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며칠이라도 조금 제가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게 계속해서 가격을 협상해서 내고 있는데요. 요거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빠르면은 목요일쯤 업데이트가 가능할 것 같아요.